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5년 4월 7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이제 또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인데요. 오늘부터는 아마 이제 민수기의 좀 더 스토리 라인으로 우리가 가보게 될 거예요. 그래서 민수기 말씀 가운데 백성들이 어떠한 행동들을 했고 어떤 선택들을 했고 어떤 문제들이 있었는지 살펴보면서 오늘 우리의 삶을 좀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생명의삶 말씀 나눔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본문 민수기 11장 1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시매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 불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었더라. 1절부터 3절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께 징계를 받는 장면들이 이제 등장을 해요. 근데 첫 번째 사건이 뭐죠? 다베라 사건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악한 말로 원망했죠. 그것 때문에 진영 끝이 불사르게 되었다. 이게 어떤 상황인지 우리는 알지 못해요. 하지만 어쨌거나 원망 가운데 불이 임했던 걸 알 수 있고요. 이어지는 구절이요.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만나는 가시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 백성이 두루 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찢기도 하고 가마에 삶기도 하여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섞은 과자 맛 같았더라. 이제 만나에 대한 기사가 나오는데 만나에 대해서도 역시 불평하는 장면이 나오죠. 오늘 본문을 보면 이제 우리가 좀 한 가지 이 불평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는 월급날이 되면 행복합니다. 그쵸? 제가 직장 생활할 때 처음 받았던 월급 봉투가 기억이 나요. 그때는 월급을 봉투에 받았거든요. 봉투에 받았는데 너무 감사했어요. 월급날 월급을 받아서 내 노동에 대한 대가를 받고 내가 너무나 대견했고 행복했고 그래서 부모님 뭐 이런 거 그때 내복은 아니지만 작은 선물을 사드렸던 것 같아요. 근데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서 보니까 너무나 감사했던 월급 봉투가 쥐꼬리가 되는 거예요. 이제 슬슬 컴플레인을 하는 거죠. 아, 내가 열심히 했는데 왜 나는 월급을 이거밖에 안 주지? 약간 이런 거예요. 내가 일하는 거에 비해서 매니저들은 일도 안 하는데 돈을 더 받는 것 같고 이런 감정들이 들기 시작하니까 일을 하기 싫어지는 거죠. 원망이 생긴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도 그런 원망들이 생겼던 것 같아요. 정확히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그 원망 때문에 이스라엘의 진영 끝이 불사르게 되었다라고 성경이 기록을 하죠. 자, 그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할까요? 아, 원망하지 말아야지. 이제 정신 똑바로 차려야지. 이런 생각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바로 이어서 얼마 가지 않아 만나에 대한 원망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만나, 하늘로부터 떨어지는 하나님이 주신 음식, 사람들은 그걸 먹고 광야에서 생활할 수 있었어요. 생명력을 유지할 수 있었죠. 얼마나 감사해요. 그런데 그 감사가 사라져버린 거예요. 얼마 가지 않아서 이 입간 만나가 돼버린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런 부분들 있지 않나요? 너무나 감사했던 우리의 일상이었는데 어느 순간 감사를 잊어버리게 되는 거죠. 너무나 감사했던 이 학교였는데, 너무나 감사했던 직장이었는데, 너무나 감사했던 결혼관계였는데, 너무나 감사했던 우리의 삶의 일상들이었는데 감사를 잊어버리게 되니까 불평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저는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며 감사할 게 얼마나 많은지 한번 헤아려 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우리에게 주신 시간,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이 다 은혜입니다. 그 말에 동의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불평, 불만이 아니라 감사할 수 있는 감사의 제목들을 찾아보면 좋겠어요. 우리의 감사 가운데 일상은 더 풍성한 감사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그렇게 말씀 안에서 감사함의 하루를 살아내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